자, 최순실 재산은 얼마나 될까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사실 이 최순실 재산이 얼마가 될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질문은 저는 상당히 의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의문이에요? 예.
지금 현재는 이 찾고 있는 단계고요.
예.
그리고 부동산이라든지 또 금융 형태로 펀드나 기업의 지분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 전체적인 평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평가를 하지 않고 사실 이 평가가 다 돼가지고 얼마가 된다고 우리가 확정을 할 수 있으면 이 조사가 더 이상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되겠죠.
네.
그런데 대부분 이 부분을 많이 묻는데 이거는 다 확정이 되고 난 뒤에라야 저희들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모른다! 하고 하시고. <laughs> 혹시 박근혜 최순실 일가, 관련하여, 물론 합법적이고 정상적인 재산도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불법적으로, 축재된 부분, 그런 거를 이렇게 조사하시면서 어떤 특징 같은 걸 발견하신 게 있습니까?
공통된 특징은 보면 이분들이 그동안의 재산 형성 과정에서 어떤 특별한 그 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재산을 형성한 흔적이 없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나타난 것은 여러 군데서 지금 엄청난 재산들이 형성돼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흔적이 없다. 예. 그 재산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죠.
그렇죠.
예. 뭐 예를 들어서 그 재벌들, 물론 그 과정이 투명하지 않거나 혹은 불법적이거나 권력하고 결탁한 부분이 있지만, 아, 저런 사업에서 돈을 벌었구나. 알 수는 있는데, 이 일가의 공통된 특징은 직업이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딱히.
예.
근데 돈은 많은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모든 게 그렇듯이 종잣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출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종잣돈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보십니까?
지금 그 당시에 여러 정황을 가지고 판단해보고 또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최초에 이분들이 그 최태민 씨가 은평구에서 셋방에서 시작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독하게 가난했다는 게 그 당시 가족들의 이야기입니다.
예, 이야기죠.
예.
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나게 좋은 대저택으로 이사를 가고 또 많은 땅을 가지고 금 들어있고 또 빌딩을 소유하게 되고 그래서 이분들이 그 재산은 어딘가 하고 저희들이 계속 추적 중에 있는데요.
예. 사설 금고에 엄청난 재산이 들어있고, 예. 예. 특정 시점에 갑자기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그 특정 시점이 구국봉사단을 만드는 그 시점하고 비슷한데요.
예.
그리고 그 해외에 가보니까 해외에서는 이 박정희 정권 자금들, 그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오는 자금들하고 연계되어 있는 정황들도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구국봉사단이라는 것을 최태민 씨가 그 수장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시점, 그리고 미국의 프레이저 보고서에 박정희 비자금의 실체가 확인된 적이 있는데, 예, 저희가 아니라 미국 의회가 조사를 해서 밝힌 보고서죠.
네.
근데 그 비자금과 연결된 흔적들을 해외 조사 과정에서 많이 발견했다. 네. 구체적으로는 앞으로 이제 저희가 여러 편으로 나눠서 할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프레이저 보고서 편 따로 나오면 그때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현재 국세청이 이 관련 의혹들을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고는 하죠.
네. 네, 지금 그 하기 시작했다고는 하는데요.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의문이 좀 드는 게 국세청이 할 수 있는 그 부과제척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조사를 할 수 있는 기간.
네.
형사법에서는 공소시효라고 하죠.
예, 예.
그 국세청에서도 조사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부과제척 기간입니다.
공소시효하고 비슷한 거군요.
그 기간이 5년이고 조세범 처벌법에 의하더라도 10년까지 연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밖에 안 돼요?
예.
아.
그래서 사실 그 저희들이 재산 근원까지 찾아가려면 국세청이 할 수 있는 범위가 한계가 있죠.
네. 종잣돈을 찾을 수가 없군요. 그렇게 가면.
그렇습니다.
아. 그 이후 그 종잣돈이 어떻게 불어났는가 하는 과정을 일부 찾을 수 있지만 지금은 이제 이 뿌리부터 찾아가 보자는 게 저희 프로젝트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국세청도 특별법이 제정되거나 따로 뭔가 특별한 규정이 마련되지 않으면 현재로서는 종잣돈을 찾기 어렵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나 저희는 한번 시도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국봉사단도 말씀하셨는데 구국봉사단 이후에 육영재단도 자주자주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육영재단의 흔적들도 있습니까?
예, 육영재단 흔적은 뭐 사회 문제까지 일으켜가면서 그 가족들까지 재산 다툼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서 오촌 살인 사건이, 네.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속엔 다 돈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 근저에는.
그 갈등의 핵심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재수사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그 돈을 받으러 나갔다가 뭐 그런 사고가 일어났다고 지금 짐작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사고, 뭐, 이거 말씀하시니까 제가 잠깐 짧게 언급하자면, 오촌 살인 사건의, 공식적인 발표로는 두 사촌 간의 돈 문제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고, 제가 뭐, 주진우 기자가 오랫동안 취재한 바로는 그게 아니라 어떤 돈을 받으려고 하는, 예, 어떤 돈을 받으려고 했던 약속된 과정에서 그 끝에 이런 살인사건이, 예, 일어났다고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예. 뭐 이건, 또 다른 주제니까, 엄청나게 큰 주제니까 다른 코너에서 다뤄보기로 하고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결국 돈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자, 그렇게 종잣돈 얘기도 하겠지만 그 이후에 쭉 거의 40여 년간 그 종잣돈이 이제 불려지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네.
불려지는 과정. 여기서 이제 해외에 각종 페이퍼 컴퍼니들이 등장하고 뭐 독일이 등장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요것도 앞으로 다룰 텐데 특히 이 부분은 국내에서 거의 언급이 안 되다가 사실상 안원구 청장님이 독일을 가서 실제 말로만 듣다가 실제 그 현장도 찾아가 보고 또 그런 페이퍼 컴퍼니도 찾아가 보고 하면서 점점 확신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요 대목도 좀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이제 독일을 간 게 아마 올해 연초인데요.
네.
연초에.
참고로 자비로 추적 중이십니다. <laughs> 이게 무슨 기관이나 또는 뭐 정부나 틀림없이 그럴 것 같다고 생각하시지 아닙니다.
예.
안원구 청장님은 지금 자비로 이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돈 좀 필요하십니까?
<laughs> 돈을 찾으면 일부 주는 거 아니에요?
자.
<laughs>
아, 목적이 나왔어요. 목적이. 쇼미더머니의 목적이. <laughs> 예를 들어 진짜로 한 1조를 찾으면 그중에 일부를 포상금으로 줍니까?
예.
원래 국세청에서?
그것까지는 제가 국세청에서 주는 건 아니고요.
네.
아마 그 잃어버린 돈을 찾아주면은 일부 보상금으로 주는 걸로 <laughs> 알고는 있습니다. 예.
그 돈 주고 그랬을 때 <laughs> 주인이 감사. <laughs> 예. 아무 근거 없는 얘기였습니다. 포상금은. 자.
지금 저희들이 독일을 가서 보니까 페이퍼 컴퍼니를 많이 만들어놨어요.
예.
이제 보통 페이퍼 컴퍼니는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조세 피난처 같은데 페이퍼 컴퍼니를 만드는데, 이분들은 세금 목적보다는 자금을 이전해서 국내에서 숨기기 위해서 간 것 같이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런 페이퍼 컴퍼니가 한 독일에 한 400개에서 500개 정도. 저희들이 찾은 것만 그렇습니다.
찾은 것만요.
그 뒤에는 엄청나게 더 있을 수도 있죠. 지금 저희들이 한계가 있으니까 저희들이 접근하는 방법은 상당히 우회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한 400, 500개 정도 저희들이 지금 찾았고요. 그다음 나머지 그 것들은 뭐 더 있을 걸로 보지만 국내 부분도 또 있습니다. 국내에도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회사의 형태를 보면 대부분의 그 실질적인 회사 운영 형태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뭐 이름을 계속 바꾼다든지 하면서 그 자금을 은닉하는 데 중점을 둔 그런 형태의 기업들이 한 저희들이 파악한 게 한 50개에서 한 60개, 예, 한 정도 이름이 있습니다.
국내에 50개요?
그런데 그 이름들은 일부는 이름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기업이 몇 번 이렇게 이름을 거쳐서 세탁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예. 그러니까 해외에서 세탁하는 방식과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국내에서도 하는 거군요.
유사한 방식입니다. 그런데 해외는 이제 주로 페이퍼 컴퍼니 속에 부동산을 숨겨놓는 형식인데 이 국내에는 주로 금융장난을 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다.
예. 금융장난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뭐 저축은행에서 돈을 그 불법 대출을 받는데 그 회사 이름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예.
그럼 불법 대출을 받고 난 다음에 그 회사는 실패하면 저축은행에서 돈을 빌려준 것은 그냥 그 불법 대출을 해서 형사처벌을 하고 말았는데 그 돈을 빌려간 회사는 없어져 버린 거죠.
아하. 예. 없어져 버려서. 돈을 받고.
돈을 빌려가서 그렇죠.
돈이 사라지는 거죠.
돈이 사라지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 예를 들면.
예, 예,
그런데 어쨌든 국내에도 대략 50여 개 정도의 유령 회사가 설립된 거는 추적이 어느 정도 됐다.
네,
대단하네요. 그리고 또 뭐 네덜란드 아주 작은 회사가 최순실 일가의 옷 회사에 2천억 투자하고 이 얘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다른 나라도 있다면서요? 뭐 이집트에 어쩌고 하는.
예, 이제 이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만드는 걸 중개하는 은행이 있고 또 예를 들면 뭐 아주 큰 은행입니다.
네. 업자들이네요.
예를 들어 UBS 같은 스위스 뭐 유니온뱅크 같은 경우입니다.
네. 예. 굉장히 큰 은행이죠.
예, 그런 은행에서 자금을 숨기려고 가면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 오라고 하는데 그거 어디서 잘 만든다.
예. 오라고.
그런 거죠.
아, 브로커들이 있군요.
예를 들면 예, 파나마에 있는 그 모색 폰세카라는 그런 그 회사는 법률 회사예요.
예. 예.
그런데 그게 전문적으로 이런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아, 브로커 회사군요.
예. 그게 이번에 밝혀진 거죠. 그 뉴스타파에서 그 ICIJ에서 탐사 보도에 나온 그 내용들이 일부 밝혀진 겁니다.
네. 아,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런 페이퍼 회사를 파나마의 전문 브로커를 통해서 만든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어쨌든 자금을 은닉하는 방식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이집트는 이제 그러한 그 모색 폰세카는 아닌데 그 유럽에도 그런 회사들이 좀 있습니다.
이집트 얘기는 뭡니까? 네.
그 독일에도 있고요.
네.
그 중에서 예, 다 있습니다.
어디든 업자는 있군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최순실 일가의 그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하고 연계된 사람이 또 독일의 이태리에 있는 회사께
네.
다시 독일에다 또 독일 지점을 만드는데 그 사람이 관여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 관여한 사람을 내용을 보니까 그 이태리에서 돈이 들어와서
예.
700억 정도를 그 이집트에다가 후라이팬 공장을 만든다고 하면서 이제 투자를 하고 그때 당시에 이집트에서는 그 산업통상부 장관격인 분이 나와서 그 기자회견에 참여도 하고 그러죠.
후라이팬 공장. 예. 크게, 크게 그림을 그렸네요.
예, 그런데 그 실제로 이집트의 공장이 만드는 데는 한 뭐 50억에서 한 5억에서 한 30억 정도 수준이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금액인데 한 700억이 그쪽으로 투자되는 걸로 그렇게 하면서 제3국을 이용한 자금 세탁 그런 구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금액인데, 아, 그렇군요. <laughs> 전문가의 영역이군요. 그러니까 5억 10억이면 될 일을 700억을 넣었다고 하고, 나머지 그러면 690억 정도는 어디론가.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면 뭐 프레이즈 보고서 편 따로 나오면 그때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현재 국세청이 이 관련 의혹들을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고는 하죠.
네. 예, 지금 그 하기 시작했다고는 하는데요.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의문이 좀 드는 게 국세청이 할 수 있는 그 부과제척 기관이라는 게 있어요. 조사를 할 수 있는 기관.
네.
형사법에서는 공소시효라고 하죠.
예.
그 국세청에서도 조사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부과제척 기간입니다.
공소시효하고 비슷한 거군요.
그 기간이 5년이고 조세범 처벌법에 의하더라도 10년까지 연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밖에 안 돼요?
예.
아.
그래서 사실 그 저희들이 재산 근원까지 찾아가려면 국세청이 할 수 있는 범위가 한계가 있죠.
네. 종잣돈을 찾을 수가 없군요. 그렇게 가면.
그렇습니다.
아. 그 이후 그 종잣돈이 어떻게 불어났는가 하는 과정을 일부 찾을 수 있지만, 지금은 이제 이 뿌리부터 찾아가 보자는 게 저희 프로젝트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국세청도 특별법이 제정되거나 따로 뭔가 특별한 규정이 마련돼,
공통된 특징은 보면 이분들이 그동안의 재산 형성 과정에서 어떤 특별한 그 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재산을 형성한 흔적이 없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나타난 것은 여러 군데서 지금 엄청난 재산들이 형성돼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흔적이 없다. 예. 그 재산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죠.
그렇죠.
예. 뭐 예를 들어서 그 재벌들, 물론 그 과정이 투명하지 않거나 혹은 불법적이거나 권력하고 결탁한 부분이 있지만, 아, 저런 사업에서 돈을 벌었구나 알 수는 있는데, 이 일가의 공통된 특징은 직업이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딱히.
예.
근데 돈은 많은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모든 게 그렇듯이 종잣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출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종잣돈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보십니까?
지금 그 당시에 여러 정황을 가지고 판단해보고 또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최초에 이분들이 그 최태민 씨가 은평구에서 셋방에서 시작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독하게 가난했다는 게 그 당시 가족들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야기죠.
예.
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나게 좋은 대저택으로 이사를 가고 또 많은 땅을 가지고 금 들어있고 또 빌딩을 소유하게 되고 그래서 이분들이 그 재산은 어딘가 하고 저희들이 계속 추적 중에 있는데요.
예. 사설 금고에 엄청난 재산이 들어있고, 예. 예. 특정 시점에 갑자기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그 특정 시점이 구국봉사단을 만드는 그 시점하고 비슷한데요.
예.
그리고 그 해외에 가보니까 해외에서는 이 박정희 정권 자금들, 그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오는 자금들하고 연계되어 있는 정황들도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구국봉사단이라는 것을 최태민 씨가 그 수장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시점, 그리고 미국의 프레이저 보고서에 박정희 비자금의 실체가 확인된 적이 있는데, 예, 저희가 아니라 미국 의회가 조사를 해서 밝힌 보고서죠. 근데 그 비자금과 연결된 흔적들을 해외 조사 과정에서 많이 발견했다. 네. 구체적으로는 앞으로 이제 저희가 여러 편으로 나눠서 할 거기 때문에 되지 않으면 현재로서는 종잣돈을 찾기 어렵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나 저희는 한번 시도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국봉사단도 말씀하셨는데 구국봉사단 이후에 육영재단도 자주자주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육영재단의 흔적들도 있습니까?
예, 육영재단 흔적은 뭐 사회 문제까지 일으켜가면서 그 가족들까지 재산 다툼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서 오촌 살인 사건이, 예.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속엔 다 돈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 근저에는.
그 갈등의 핵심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재수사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그 돈을 받으러 나갔다가 뭐 그런 사고가 일어났다고 지금 짐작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사고, 뭐, 이거 말씀하시니까 제가 잠깐 짧게 언급하자면, 오촌 살인 사건의, 공식적인 발표로는 두 사촌 간의 돈 문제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고, 제가 뭐, 주진우 기자가 오랫동안 취재한 바로는 그게 아니라 어떤 돈을 받으려고 하는, 예, 어떤 돈을, 자, 최순실 재산은 얼마나 될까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사실 이 최순실 재산이 얼마가 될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예.
근데 이 질문은 전 상당히 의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의문이에요? 예.
지금 현재는 이 찾고 있는 단계고요.
예.
그리고 부동산이라든지 또 금융 형태로 펀드나 기업의 지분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 전체적인 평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평가를 하지 않고 사실 이거 평가가 다 돼가지고 얼마가 된다고 우리가 확정을 할 수 있으면 이 조사가 더 이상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되겠죠.
네.
그런데 대부분 이 부분을 많이 묻는데 이거는 다 확정이 되고 난 뒤에라야 저희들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모른다! 라고 하시고. <laughs> 혹시 박근혜 최순실 일가, 관련하여, 물론 합법적이고 정상적인 재산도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불법적으로, 축재된 부분, 그런 거를 이렇게 조사하시면서 어떤 특징 같은 걸 발견하신 게 있습니까?